며칠 전 커다란 웅덩이를 없애버리고 난 뒤 두꺼비들을 위해 조그마한 웅덩이를 만들어주기로 했다. 농장에는 물이 고여있는 곳이 없기에 아마도 두꺼비들은 다른 곳에서 이곳 농장으로 이주해온 것 같다. 만약에 1년 내내 물이 고여있는 웅덩이가 생긴다면 두꺼비들은 농장에서 산란을 하게 될 것이고 더 많은 두꺼비들이 농장에서 지낼 수 있을 것이다. 두꺼비들을 위한 웅덩이는 평소 거위들이 목욕하는 고무통 근처에 만들기로 했다. 하루에 한두 번 고무통에 깨끗한 지하수를 받아주면서 버리게 되는 물들을 재활용하기 위한 것이다. 웅덩이를 만들게 되면 그곳에 물배추나 풀의옥잠 같은 수생식물을 키워서 수질을 깨끗하게 유지할 생각이다. 그리고 장구벌레 같은 해충이 생기지 않도록 미꾸라지도 넣어줄 생각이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작업은 버려지는 물이 웅덩이에만 모일 수 있도록 물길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런 작업에 신경 쓰지 않으면 대부분의 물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되어 제대로 활용하기가 어렵다. 어느 정도 작업이 마무리되어 가자 가장 많은 관심을 보이는 건 오리들이다. 오리들은 마치 자신들을 위해 내가 웅덩이를 만들고 있다고 착각하는데 이것은 엄연히 두꺼비들을 위한 웅덩이다. 하지만 물이 마르지 않는 웅덩이를 만들려면 오리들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오리들이 웅덩이에서 놀면서 웅덩이 바닥이 갯벌같이 찐득찐득한 뻘로 코팅이 되면 땅속으로 물이 빠져나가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완벽한 웅덩이를 만들기까지 며칠 동안은 오리들의 놀이터가 되도록 내버려둘 생각이다. 그날 저녁 흥부 가족이 지내는 닭장 안으로 골드가 다시 침입했고 겁에 질린 흥부는 홀로 닭장 밖으로 도망쳤다. 그리고 흥부가 도망가고 난 뒤 골드는 타이를 비롯한 암닭들과 강제로 교미를 하였다. 나는 시끄럽게 울어대는 흥부의 울음소리를 듣고 사태를 파악했으며 골드를 강제로 닭장 밖으로 쫓아내었다. 자신의 암닭들을 지켜야 하는 게 수탉으로서 갖추어야 할 가장 기본적인 덕목임에도 불구하고 흥부는 그 중요한 사실을 외면하는 무책임한 행동을 했다. 하지만 상대가 자신보다 강하기 때문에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쳤다라고 생각하며 애써 녀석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한편 골드의 돌발 행동에 충격을 받은 타이는 구석에 들어가 멍하니 앉아있다. 캔디와 따다기의 상태는 양호하지만 놀부의 죽음 이후 정서불안을 느끼고 있는 타이는 또다시 사료를 먹지 않고 멍하니 시간을 보내고 있다. 내가 얼마나 공을 들여서 녀석의 건강을 겨우 회복시켜 놓았는데 또다시 이런 일이 생기니 마음이 착잡하다.
그날 밤 흥부는 자신의 암탉들을 버리고 홀로 큰 닭장으로 숙소를 옮겨버렸다. 녀석이 골드를 피해 도망칠 때에는 무서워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잠자는 장소를 다른 곳으로 옮긴다는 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이다. 닭을 키워본 사람이면 잘 알겠지만 닭이라는 동물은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스스로 닭장을 옮기지 않는다. 아마도 녀석은 그 닭장에 있으면 계속해서 골드의 공격을 받게 될 것이 두려워 홀로 살기 위해 숙소를 옮긴 것이라 생각한다. 그동안 부족한 게 많은 흥부를 커버해주려고 많은 노력을 들였지만 녀석의 이런 무책임한 행동에 큰 실망감을 느낀다. 일단 오늘은 너무 어두워졌기에 내일 녀석의 행동을 보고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하기로 한다. 그 다음날 타이는 여전히 정서불안을 느끼고 있으며 사료를 먹지 않고 있다. 그나마 캔디는 별다른 동요 없이 차분하게 사료를 잘 먹는다. 그리고 집 나간 흥부는 닭장으로 돌아오지 않고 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말은 비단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닌 것 같다.